이 어센션은 프로토스가 괜찮은 맵이에요. 또 뭐, 아, 얘 또 토스가, 아니 뭐야, 저그가 안 좋다고 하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야, 이 맵은 일단 기본적으로 본진 열 덩이 미네랄, 앞마당 여덟 덩이, 열여덟 덩이이기 때문에 프로토스가 그 부분에서는 힘을 좀 받고요.
경기 시작됐습니다. 김민철 선수, 김범수 선수의 대결입니다. 만들고 있는 저그 김민철 선수지요. 끝판 저그, 끝저그 김민철, 그리고 보고 싶은 토스 김범수 두 선수의 대결입니다.
그거만 봤을 때도 어, 토스가 좀 좋은 맵이라고 볼 수 있어요.
아, 이제
첫 승을 자신의 이제 개막전 첫 승을 만들어내고
자, 일단 빌드는
이인용 맵이 이인용 맵이 아닌 삼인용 맵이었는데 십이합을 선택을 했고요.
러시거리가 가까운 그런 투혼 같은 맵이면 첫 zealot으로 피해를 줄 수 있을 텐데, 아까 제가 말했다시피 이 맵은 러시거리가 좀 있어요.
오른쪽
그래서 첫 zealot으로 피해도 못 줄 것 같고, 게이트도 최적화가 살짝 안 좋았는지 일 분 십삼 초 정도에 지었나요?
첫 하고 이제 spawning pool 올라가서 하면서 이겼었거든요.
그리고 올인을 하냐 안 하냐 이것도 있고 해서, 와, 그리고 이거 지금
앞마당 넥서스
저그가 여섯 시 멀티를 바로 다이렉트로 지었어요.
zealot 하나 비네요.
probe로 여섯 시 멀티를 견제해주는 게 저는 좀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그것도
세 올렸거든요.
계속 이제 드론이 앞서 오면서 어, zealot의 진행 방향을 조금씩 조금씩 훼방 놓으면서 시간을 더 끌었어요.
안 했고, 삼 회 제대로 지었고 첫 zealot도 하는 거 없고, 이러면 솔직히 저그 입장에서 기분 되게 좋습니다.
어, 서로 서로 들어오기는 했습니다만은 상대 저글링은 지금은 찍혀 있는 상태입니다.
이게 최적화가 좋았으면은 zealot 열 걸음 더 빨랐다 생각해보세요.
합니다.
지금 드론 뭉쳤단 말이야.
등장했고 여섯 개입니다.
첫 zealot을 이런 식으로 공짜로 준다?
오, 오, 둘러싸면서 좀 잘 때려요.
굉장히 편해요. 거기다 probe까지 죽었다?
빠르게 정리가 됐고,
와, 진짜 이런 행복한 상황이 없어, 토스전 할 때.
자, 컨트롤. 살아남습니다. 자, 견제를 좀 해야 되는. 오,
누가 원하는 건 빨리 제거하는 거죠.
저글링도 두 개밖에 안 죽었어요.
네.
그리고 저글링이 얼마나 죽었냐도 중요한데 얼마나 빠르게 잡았냐도 중요해요.
최대한 오래 살아남아서 열한 시를 가지고 긁어줘야 되거든요.
지금 프로토스는 프로토스 시야에 보인 게 지금 추가 저글링 생산된 거 이거잖아요.
오, 끊어냈습니다.
그러면은 앞마당에서 뭘 찍었을지 몰라.
그 상태에서 넥서스 바로 올려.
그래서 쫄 수도 있단 말이에요.
예, 두 번째 zealot마저도 뛰지 않.
캐논을 짓는 건 좀 아쉬워요.
Overlord 찔러 나오면서 추가 병력 움직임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probe로 보고 있으면은 저 미네랄 백오십 원이 포지 공업을 돌리면서 stargate를 올리는 그런 쪽으로 쓰여져야 됐거든요.
김민철. 여기도 드론 붙였고,
그게 변현제가 하는 플레이입니다.
앞마당
지금 포지 공업이 안 돌아가죠?
본질로 찔러 넣으면서 상대방 본진 안쪽에서 생진, 생존시키고 에, 추가적으로 어, 포지는 올라갔지만 코어를 먼저 올리고 난 이후의 캐논이에요.
이게 저그가 뭐 올인은 아니더라도 토스가 보고 있질 못하니까 좀 불안한 거죠.
네.
그냥 어느 정도 이제 어, 기본 hatchery 상태에서 계속 무언가 작업을 하고 있다 그러면은 기본 병력으로 압박을 올 가능성도 어, 조금 염두에 둬야 되는데
야, 근데 two cannon 짓는 거는 좀, 아, 이거는 아닌데? 어, 왜 two cannon을 지어? 저글링 바로 못 봤나?
네.
정찰을 어, 허용하지 않음으로써 얻은 효과는 바로 캐논을 지금 움직이는 겁니다.
two cannon은 굉장히 아쉬운데요? 앞마당 가스를 지으면서 뭐 다른 걸 해야 되지 않나 싶은데
캐논 짓고 거기 이어서 이제 아둔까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게이트도 늘리고요.
일단 앞마당 가스 자체가 좀 늦어요, 프로토스.
two cannon이 좀 빨라.
네.
있고 저 뒤쪽에 저글링 배치가 돼 있거든요.
오,
어, zealot 움직임 참 산뜻하네요.
네.
지금 나가나요? 지금 나가는 것도 좀 까다로울 수 있어요, 저그 입장에서.
또 빠지고 있는 상태예요.
오, 앞마당 가스가 좀 많이
육질럿
예.
느는데요. 그러니까 이 남는 돈으로 무엇을 하느냐가 중요할 텐데.
투캐논 지어놨고, 아, 이거 하나 먹히면 또 힘 많이
하나 또 나오네요.
지진 않아요.
빠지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거는 못 와요, 토스 입장에서.
딱 보는 타이밍에 또 그 하나에 잡았어요.
네. zealot으로 밀고 나가면서 corsair로 상대방 본진 안쪽을 보는데 지금은 집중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걸 너무 잘 이해를 했죠.
이거 오나요? 오질럿? 못 오죠?
뒤로 좀 물러서고 있고 다시 한 개 나왔습니다.
육질럿이면은 갈만했어. 그냥 딱 벽으로 붙으면서 갈만했는데 하나가 죽는 순간 기세에서도 밀리고 가기
현재 출발 아주 완성됐고요. 아주 세 개 포지 돌아오고 있어요.
zealot은 어떻게든 최대한 많이 찍겠다라는 의미로밖에 현재로서 안 보입니다.
부담스럽죠. 자, 이제 저그의 선택이 어떤 거가 될지 궁금하네요.
내려가는데 내려가는 길을 저글링들이 좀 쫓아가고 있거든요.
일단 육 해처리까지는 안 짓고 있는 모습인데, 어, 오 해처리에서 히드라덴과 챔버를 올렸습니다.
병력이 쪽으로 나가는 타이밍 계속 봐주고 있습니다. 히드라 좀 올리고요.
육 해처리까지 짓고요.
추가 zealot 한 기로 지금 수비 나머지 나와 있어요.
육 해처리 지으면서 히드라를 하겠다는 것 같네요.
또 돌아가고
뭐 뮤탈 스컬지를 하겠다기보다, 어, 그냥 히드라 할 것 같습니다.
오, 미리 와서
네, 올라가면서 상대가 corsair를 더 쓸지 안 쓸지에 대한 여부도 확실하게 지금은 판단을 했고, 네.
<coughs> 저 질럿 잠깐만요. 저 질럿 놓쳤으면은 갑자기 히드라가 자리 안 잡고 있을 때 와버리면은 저그 입장에서 당황할 수도 있어요.
zealot의 내용을 모두 다 지금은 확인을 했죠, 눈으로 촉으로.
이 소로들이 세 개 정도 막아두고 있어요.
발업도 됐죠? 어, 잠깐만, 이거 위험할 수 있다.
음, 저 특공대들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진짜 위험할 수 있어.
네, 돌아오죠.
김민철도 나름 안전하게 하는 거거든요.
저 여섯 시 방향 sunken을 짓고 있는데,
성큰 하나씩 지으면서.
음, 발업 됐나요?
아, 잘 돌렸는데요, zealot을.
근데 이거 진짜 위험할 수 있어, 민철아?
네,
어?
네.
됐고
잠깐만.
순식간에 이거는 갑자기
어?
오,
뿅 나타난 셈이 된 겁니다.
아,
나갔던 저글링들이 좀 돌아오고 있습니다.
이거 대참사인데요?
sunken과 함께 싸우지 못했어요.
네.
어, 좀 봐야 되겠네요.
이거 와, 뮤탈이구나.
왜냐면 무시하고 다 들어가는 게 나았을 수도 있는데, 왜냐면 지금 타이밍이 중요하거든요.
네.
위험해? 흔들린단 말이야.
오, 지금 쪽으로 공격 절반 정도 체력 빼놨거든요.
아, spire는 안 되지. 드론 타격을 주면서
이 정도도 안 되는 상황이 나오면 안 됩니다.
어, 절반은 끊겼어요.
corsair를 모아야 돼요.
자, 그렇다면 이거라도 하나라도.
spire는 좀 오반데? 아니, spire는 오바라고.
무리수는 하나는 확실한데
네.
어?
어어어어.
이미 일 차 시도가 실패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아, 왜 이렇게 spire에 집착해?
아, 이걸 깨지지도 않고.
예.
예, 그러니까 sunken을 굳이 아, 때리고 갈 필요가 없었거든요, 지금은.
드론 타격하면서 옆에 빼놓으면은 좋은데. 음, 솔직히 욕심나는 자리긴 했어, spire가.
추가로 오는 그 zealot들도 저 이 추가 저 이 저 이 앞마당 쪽 sunken은
이러면 진짜 잘 막은 거예요.
zealot이 아, 한 크랩 이하의 zealot이 잘 난입을 하기는 했었는데 spire를 완벽하게 테러하지는 못했, 못했네요.
spire를 깨도 할 게 없는 게 이미 뮤탈은 다섯 개가 찍혀있고, 뭐 방어 뮤탈을 준비하고 있었더라도 그냥 아, 깨졌네 싶고 나와있는 뮤탈로 zealot 정리한 다음에 히드라 전환하면 됐거든요.
spire를 깼었을 경우에는 상대의 대공은 취약해지기 때문에 지금 corsair에 힘을 주고 있는 아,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마음이 안정이 됐었을 거예요.
네. 지금 다섯 개를 모아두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솔직히 저그 입장에서는 방금 spire 깨진 게 타격이 아니야.
돌아가는 병력 움직임까지는 좋았습니다만 다시 피해를 입힌 데 실패를 했고, 그래도 김범수 선수가 지금 꾸준히 corsair는 모으고 있습니다.
방어 그냥 안 하면 되거든. 어차피 지금 당장 scourge가 필요한 것도 아니고.
그렇죠? 게다가 이 zealot들이 소수 zealot이긴 합니다만 저 이 소로에서 저글링과 이 싸우다가 저글링을 밀어버렸거든요.
아, 아쉽네요.
그러니까 저글링이 자연스럽게 후퇴를 해버렸습니다.
이제는 게임이 많이 힘들어졌죠.
더 빠른 그런 수비가 가능했습니다.
아무리 어센션이 미네랄 덩이가 많아서 게이트 물량이 폭발한다고 해도 저그는 이미 폭발이 되고 있는 상태라서
하나하고 많아지고 있거든요.
네.
오, 이거 까지
이거는 많이 힘듭니다. 뮤탈 방업도 이제 조금 있으면 될 거, 어, 됐네요 벌써.
자, corsair랑 맞고 네.
하나요? 자, 이런 공격 잘하거든요.
자, 방업이에요, 방업.
공중도 잡혀있고.
이전 싸움에서 scourge를 이용해서 상대방의 mutal을 잘 끌어모았었거든요.
김민철은 다섯 시 쪽 멀티 지으면서 히드라 전환하면 되고요.
네. 제공권을 확 빼앗아 버리게 되면은 하이템플러도 사실 좀 이 힘이 약해지기 때문에 타이밍에 노림수를 가지는 플레이를 굉장히 잘하죠.
아니면 아까처럼 럴커를 가도 되는 상황이고 뭘 해도 좋은 상황이에요. 딱 하나 뭐, 딱 하나 변수가 생길 수도 있는 거는 뮤탈 스컬지 좀 더 찍어가지고 토스
네. 통해서 정리하고 있고요. 거기 안쪽까지 보고 있습니다.
어, 병력 집어넣어놓고
본진 갔는데 그게 캐논에 캐논 깨고 있는데 스톰에 scourge 다 녹으면서 뮤탈 scourge가 거의 전멸하다시피 하는 그런 상황만
아이고, 여기는 zealot만 있거든요. 오, 그래도 scourge도 많이 잡았고 corsair가 또 강하네요.
너무 이렇게 소위 말해서 약은 계속해서 상대방과의 가위바위보 싸움에서 밀립니다.
안 나오면 되거든요, 저그는. 근데 히드라네요. 역시나 또 안전한 선택을 하는 김민철입니다.
가스가 늘리면 corsair를 많이 뽑았다는 거예요.
오늘 되게 안전하게 한다, 민철이가.
templar는 평소보다 더 적을 수밖에 없어요.
최대한 변수를 줄이는.
근데 여기서 만약에 mutal이 그냥 강제로 뽑혀서 그나마 있는 거 뭐 한둘 잡아버린다.
잘하네요, 민철이가.
히드라 어떻게 막습니까?
네.
네.
아이고, corsair 떨어진다.
문제가 심각해지는 거죠.
오, 예, 오.
야, 딱 뮤탈은 빼주면서
자, 네 개 남았어요.
네, corsair 넷.
templar 잡고.
네. 지금 다크 하나 있습니다.
와, 김민철.
아, 전장기.
야, 잘해, 확실히.
전장에서 mutalisk가 딱 봤을 때 high templar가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아,
딱 깔끔하잖아, 유닛 쓰는 게, 그죠?
corsair 둘이 따라오는 거를 알고 중간에 내려가서 터치를 했어요.
와, 씨. 다크도 잡았어.
여기 overlord까지는 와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 있는 zealot.
이거 못 버텨냅니다, 프로토스는.
자, 뒤로 지금 무빙 컨트롤 해주면서요. 자, zealot 라인 좀 무너지게 되면 여기도 정리가 되거든요.
어떻게든 여기 사수해야 돼요. 캐논 라인은 사수해야 돼. 언덕은 못, 그,
다크 하나 올라왔습니다.
네, 때마침 지금은 다크 하나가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은 언덕 위에 있는 상대 hydra를 한 타이밍 밀어내는데 성공을 했죠.
언덕은 못 잡더라도 이 캐논 라인이라도 지켜야 되거든요? 다크 하나 더 찍어주는 거는 굉장히 좋았고, 오, 그 와중에 그래도 일, 일업이 됐습니다.
네, 방향 바꾸고 있습니다. 앞마당 입구 쪽으로.
숫자죠. 히드라 증원이 꽤 많았었고요.
잘하고는 있지만 처음에 zealot 박은 게 너무 컸다.
네. 자, overlord 속업까지 끝나 있는 상황이라.
아, 수비의 핵심이
아, 이거 뚫려요, 뚫려요, 뚫려요.
아이고, 죽네요. 죽어요, 죽어요.
자, 입구 지금 문이 열린 상황이거든요. 거기 히드라가 있기 때문에요.
아까 templar도 잡았기 때문에 이제 거의 무혈입성이죠, 여기는.
corsair도 터지죠.
한 번의 기회를 살리지 못하면은 그 이후에 삼선 가위바위보 싸움은
아이고, 그렇게 해맑게 웃던 김범수.
취재
이제.
아이고.
연계 공격.